던지기 배틀. 어, 안 맞고 던지면 되는 걸로 알아요. 트로피 기준이. 던질 게 어디 있는데요? 아니, 던질 게 어디 있냐고. 이거 뭐 연속으로 맞춰야 되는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. 얍, 얍. 이거 트로피 아닌가요? <laughs> 다섯 개인 걸로 아는데? 아닌가? 여섯 개인가? 한 번에 잡아야 되나? 그렇죠. 트로피를 획득했습니다. 중력 던지기 에이스. 그렇죠. 이런 챌린지가 있어야 쉽게 쉽게 따겠죠. 안 맞고 연속으로 뭐 열 개인가 잡기인가 뭐 그럴 거예요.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. 그리고 이거 삑사리 안 내고 던져야 되고, 이 챌린지에서 따시는 게 제일 쉬워 보입니다. 제가 생각해도. 여기 잡몹밖에 안 나오고요. 딱 봐도 이거는 트로피 따라고 만들어준 그겁니다. 근데 점수가 오백 점 아니었나? 아닌가요? 엄청 쉬운 것 같은데. 오백 점일 리가 없겠죠, 근데? 사실 막 던지면 더 잘 맞는데. 갑시다, 빨리. 하나는 한 이천오백 점이거든요. 트로피를 획득했습니다. 슈퍼 스파이. 트로피를 획득했습니다. 스트라이크 아웃. 트로피를 획득했습니다. 닥터 케이. 제가 트로피 딸 때마다 읽어드리는 거는 트로피가 방송에 안 나와서 그런 겁니다. 자, 이렇게 스파이 편도 끝이 났습니다. 그럼 이제 뭐가 남은 거죠? 잠깐만, 일단 순위를 볼게요. 와, 이건 솔직히 조금만, 조금만 제대로 각 잡고 했으면 더 잘 할 수 있었습니다. <laughs> 아스날 있네요. 사사일. <laughs> 톱 한 뭐, 오, 삼십만. 근데 무한 루트라서 이거는 실력자분들이 잘할 것 같았어요. 자, 마지막이 뭐죠?